<laughs> 안녕하세요, Locotv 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ocotv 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뭘 가지고 왔는지 아세요? <laughs> 바로 헤드셋인데요. 굉장히 <laughs> 지금 제가 이거를 어떻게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런 거 되게 부끄러워하는데 일단은 가지고 왔으니까 촬영을 해봐야겠죠. 자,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 바로 고양이 귀 모양이 달린 헤드셋이에요. <laughs> 얼른 언박싱하고 소개 한번 해볼게요.
짜잔! 박스를 열면 헤드셋이 들어있고 아래에 사용 설명서와 3.5mm 오디오 케이블 그리고 USB 5핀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이 귀여운 헤드셋을 풀어줄게요. 크기는 좀 작아요. 어린이들 선물로 많이들 구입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위쪽 머리 닿는 부분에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이고요. 헤드 스트랩의 아래쪽을 당겨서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요.
아이고.
ear cup 부분은 두툼하진 않지만 폭신폭신 부드럽고 착용감이 은근히 편하고요. 좋아요. 또 놀랐던 건 noise canceling 기능은 없지만 외부 소음을 많이 차단해줘서 놀랬어요. 아이들 요즘 비대면 수업 많이 받잖아요. 집중하기 좋을 것 같아요. ear cup 옆과 귀 부분에 LED 조명이 들어오는데요. 반짝반짝 <laughs> 귀엽죠? 왼쪽 ear cup 아래쪽에 모든 버튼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게 진짜 웃겨요. 없는 게 없어요. <laughs> 먼저 전원 재생 통화 버튼입니다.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이상한 영어와 함께 제품이 켜집니다. 그리고 헤드폰을 사용 중에 통화로 전환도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M 버튼, 이 제품은 라디오도 들을 수 있거든요. 한번 딸깍 누르면 라디오 모드, 버튼을 길게 누르면 LED를 끄고 켜는 걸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블루투스를 연결, 해제해주는 역할을 하는 버튼입니다. 그리고 볼륨과 앞으로 뒤로 버튼이 있습니다. 단자는 뭐가 있을까요? 먼저 USB 충전 단자, 그리고 AUX 단자, 물론 블루투스로 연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상태를 알려주는 LED와 마이크가 있고요. 그 옆에 micro SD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 슬롯도 있어요. 진짜 없는 게 없죠? 디자인은 예쁘지만 내구성과 마감은 딱 가격만큼인 것 같아요. 참고로 여기서의 가격은 19불이에요. 그리고 음질은 생각보다 좋았어요. 물론 음량을 높이면 단점들이 나오지만 적당한 음량으로 들을 때에는 생각보다 노이즈도 없고 베이스도 강하지 않고 뭔가 모든 음역대가 무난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장시간 사용에 피곤함이 덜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소리가 너무 괜찮아서 깜짝 놀랐고요. <laughs> 이게 역에서 그렇게 잘 나간대요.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좀 그런 게 있긴 하거든요. 나이가 들어도 토끼 귀, 고양이 귀 <laughs> 이런 거는 약간 왠지 모르게 그런 끌리는 그런 게 있긴 있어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제 채널에 보신 분들이 여성분들이 많으면은 제가 적극적으로 막 어필하면서 이거 어때요? <laughs> 하면서 보여드릴 것 같은데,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제가 제 채널에 <clears throat> 이번에 올렸던 영상 그 분석을 봤거든요. 시청자 남녀 비율이 남자가 100%. <laughs> 그래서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게 <laughs> 굉장히 민망하고 제가 이거를 남자분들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한 가지 분명한 거는 만약에 조카가 있다, 딸이 있다, 100% 좋아하실 겁니다. <laughs> 여자친구한테 가볍게 뭐 선물하고 싶다 그럴 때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전에 중국 분이었던 것 같은데 고양이 귀 이거 헤드셋 쓰고 나와가지고 고양이 노래였나? 그거 부르는 여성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그분의 영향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브랜드 말고도 이런 디자인의 헤드셋이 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매를 하셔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뭐 음질은 그렇게 기대는 안 하셔야 되겠지만 그렇게 막 실망스러운 음질은 또 아니에요. 자, 그럼 오늘은 <laughs> 뭐였지? <laughs> 그럼 오늘은 캣이어 헤드폰 소개해드렸고요. <laughs> 다음에 또 다른 제품 가지고 와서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모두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세요. 그럼 안녕!